자, 오늘은 등비수열에 대해 배울 겁니다. 자, 등비수열과 등비수열의 합까지 하자. 알았죠? 네. 자, 등비란 뜻이 뭘까요? 비율이 일정하다라는 거죠. 이웃한 두 항의 비율이 일정한 게 등비수열이에요. 그렇지, 하늘아. 팔씨름 하고 싶어. 여기서 이제 팔씨름 하게 해줄까? 그렇죠.
좋아요.
그건 아니, 안 돼. 안 돼요. 자, 정의를 보면은요. 일정한 수를 곱해서 만드는 수열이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자면. 그러면은 어떻게 만들어진지 한번 봅시다. 첫째 항이 있어요. 첫째 항에서 R을 한번 곱했다는 거야. 이 R은 숫자고, R은 또 다른 이름으로 뭐라 하면 공비라고 해요. 공통된 비율이란 뜻이에요. 소정 아주 웃겨 죽겠지? 아주 그냥 쟤. 어떡하면 좋아, 쟤. 자, A2는 뭐야? 두 번째 항인데, 첫 장에서 R을 한번 곱한 거야. A3는 세 번째 항인데, 첫 장에서 R을 몇 번 곱했다? 하나, 둘, 두 번 곱한 거죠. 그러면은 AN은 R을 총 몇 번 곱한 거일까? N번 아니에요. 다시, 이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서 R을 한 번 곱했죠. 세 번째 항은 R을 몇 번 곱했다? 두 번 곱했지? 네 번째 항은 R을 몇 번 곱했어? 세 번. 그러면은 n번째 항은 R을 몇 번 곱했을 거다? N-1번이죠. 그래서 일반항 AN은 A1 곱하기 R의 n-1 제곱이죠. 그 다음 이웃한 두 항의 비가 일정한 수열이 등비 수열이라고 했어요. 예지가 말한 대로. 그러면은 봐봐. A1분의 A2가 뭐야? R이라는 거지. 이웃한 두 항의 비율이 일정하다. A2분의 A3 이웃한 두 항이죠. 이웃한 두 항의 비가 R로 일정하다. 마찬가지로 A3분의 A4 이웃한 두 항의 비가 뭐하다? 일정하다. 그렇다면 이것들을 모조리 자라락 다 곱할 거예요. 그러면은 A1분의 A2, A2분의 A3 따라따따따 A1 AN-1분의 AN까지 곱해버리면 이게 저라라라라라라라라 없어지죠. 그럼 여기 있는 R들은 총 몇 개? N-1개잖아. 여기 있는 R들은 N-1개고. 그럼 뭐만 남는 거야? A1이랑 AN만 남겠지. 그래서 A1분의 AN은 R의 N-1제곱이네. 그러면 각각의 양변에 A1을 곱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AN은 A1 곱하기 R의 N-1제곱이죠. 그렇죠? 아, 그렇구나. 이런 식으로도 증명이 가능하다 이거요. 네, 그렇지. 그 다음 점화식입니다. 점화식이 뭐였죠? 이웃한 두 항의 관계식이 점화식이었어요. 이웃한 두 항의 관계식. 그러면 AN 플러스 1이 R 곱하기 AN이라는 거는 n번째 항에 R이라는 숫자를 곱했더니 뭐가 됐다라는 거예요. AN 플러스 1 다음 번째 항이 됐다라는 건데. 그럼 이 AN이 의미하는 바는 무슨 수열이라는 거야? 등비수열이구나를 알려주는 거죠. 그 다음 이 등식에 로그를 취하는 헛짓거리를 하면, 네, 굳이 쉽죠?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어떻게 돼요? 곱이 어떻게 되지?
팍 쪼개져요. 플러스로. 오랜만이지, 로그. 까먹은 거 아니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 있는 로그 R은 뭐야? 영어야? 문자니? 변수니? 아니죠? 상수죠, 상수. 숫자야. 그렇게 되면은 로그 AN이라는 수치는 따란딴딴딴 new 새로운 거, 새로운 수열이 탄생하였다. 창조되었고, 그러면 이 수열의 정체는 뭐라는 뜻이죠? 숫자를 더한 거니 등차 수열이네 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 다음, 자, 등비수열이랑 등비수열이 있다고 치자. 두 개의 등비수열은 달라요. 다른 등비수열을 곱하거나 나누면 어떻게 될까? 똑같이 등비가 나온다는 얘기인데, 먼저 첫 번째 연역적 증명을 해볼게요. 연역적 증명이 뭐였지? 이미 참인 결론으로부터 당연한 걸 이끌어내는 게 연역이었죠. 그러면 연역적 증명은 단 두 줄로 끝나는데 봅시다. 자, 첫 번째 항이 A1이고 등비가 K인 일반항은 다음과 같고, 첫째 항이 B1이고 등비가 M인 수열은 일반항은 다음과 같고, 그럼 이 두 수열을 곱했더니 교환법칙, 결합법칙에 의해서 A1 곱하기 B1이라는 첫째 항이 생기고, K랑 M이 결합법칙에 의해서 K 곱하기 M이 되고 n-1 제곱으로 묶이죠. 그렇다면 이 수열은 new, 따라딴따딴 새로운 거고, 첫 항이 A1 곱하기 B1이고 등비가 KM인 수열이 나오는 거죠. 증명 끝. 선생님 나눗셈은요? 아, 나눗셈 이거 나누기로 바꾸면 되지. 그럼 어떻게 돼? 첫째 항이 B1분의 A1이고 등비가 얼마? M분의 K죠. 귀납으로 증명해볼까? 귀납. 귀납이 뭐였지? 규칙성을 통해 발견하는 거잖아요. 한번 해볼게요. 자, 봅시다. 자, A1에서 A3 가는 데는 R을 두 번 곱하는 거잖아. A3에서 A5 가는 것도 R을 두 번 곱하는 거고. 그렇다면 이러한 등비수, A1이라는 등비수열을 해서 다음과 같은 새로운 new 수열을 만들 거예요. A1 곱하기 A2, A3 곱하기 A4, A5 곱하기 A6. 그러면 저럭저럭 R의 4제곱을 이렇게 곱해서 나아가는 건데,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알려드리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그래서 알려드릴게요. 짜잔. 보자. A1, A2가 A는 등비수열이라면 A1 곱하기 A1의 R이잖아. 그럼 이게 뭐가 되지? A1의 전체 제곱에 곱하기 R이죠. 그 다음 A3, A4였지? 이건 뭐예요? A1의 R의 제곱 곱하기 A1의 R의 세제곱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A1의 전체 제곱으로 묶이고 R의 몇 제곱? R의 5제곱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열로 가는데 얼마를 곱했을까를 추론해 본다면 일단은 첫째 항은 똑같네. 네모 뭉탱이로 똑같고 뭐가 달라진 거지? 여기 있는 등비가 달라진 거죠. 어떻게? 얼마를 곱하면 돼? R의 4제곱이죠. A5, A6에도 R의 4제곱 나와요. 한번 해보세요. 네.
그래서 등비수열과 등비수열 곱하거나 나누도 등비수열이구나 라는 거를 보여드린 겁니다. 그렇군요, 선생님. 네. 자, 그 다음에 이게 알려주는 건 뭐죠? A1분의 A2, A2분의 A3, A3분의 A4를 하면은 그거의 등비가 같다라는 거야. 비율이 같다라는 거. 이거 한 번 더 강조해드리고. 그렇게 해도 등비라는 거지. 자, 그 다음 이거야. 이거. 2, 2. 따라따단, 딴, 따라딴, 딴, 딴, 따단, 따단, 2, 2, 2, 2 수열. 왜, 뭔지 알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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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2 수열, 2, 2, 2. 콩지 넘어간다, 콩지 넘어간다. 2인 수열이다, 2인 수열이다. 2인 수열은 무슨 수열일까? 2인 수열은 무슨 수열일까? 무슨 수열? 무슨 수열? 무슨 수열일까? 무슨 수열일까? 내가 두 번 말했어. 답은 두 개라는 거지. 그렇지. 등비랑 등차 수열. 그렇지. 두 개다. 그래서 이건 콩진호 수열이다. 자, 콩진호, 콩진호. 콩진호. 콩진호 씨 몰라요? 그 항상 2등만, 항상만 2등만 하는 프로그램이었어요. 프로게이머였어요. 자, 등차 수열은 공차가 얼마인 수열이야? 0. 등비는, 아니, 등비 수열은 1. 그렇지. 그래서 둘 다 된다는 겨. 2, 1인 수열. 네, 예시였습니다. 자, 넘어가자. 여섯 번째. 아, 등비수열의 거듭제곱 또 등비수열이요. 증명을 해볼게. AN이 등비수열이라고 가정하면은 이면 AN의 제곱을 여기 밖에다 써야 될 것 같은데. I'm sorry? 이거 밖에다 써야 돼요. 미안해. 미안. 자, 그래가지고 이게 등비인 걸 증명하려면 A1의 제곱 두 번 곱한 거니까 A1의 R에 제곱하면 A1 제곱 R의 제곱, A1의 제곱의 R의 4제곱. 그렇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R제곱을 이렇게 착착 곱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볼 수 있다 라는 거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 이거. 등비 더하기 등비는 등비일까요? 아니요. 그런데 in general이야. 왜냐면 일반적인 경우 아닌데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아닌데 되는 경우가 있다. 언제 된다라는 거. 단 공비가 같다면 참이죠. 공비가 같다면. 증명해볼게. 첫째 항이 다른데 공비와 같은 수열이 있다고 치죠. 그럼 이건 어떻게 돼요? 분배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묶이죠. A1 플러스 B1으로 묶이잖아요. 그리고 이거 뭐만 하면 R의 n-1제곱으로 묶이죠. 이것도 무슨 수열이에요? 등비 수열이죠. 아, 그렇군요. AN이라는 등비 수열이 있어요. 근데 다음과 같은 등비 수열로 쪼갰는데 이게 요번 모의고사에 나왔네. <laughs> 몇 번 문제였더라? 아, 진짜 나왔어. 12번 문제로 나왔어요. 이 기술이 진짜라고. 진짜 여기 있어요. 나왔어요. 11, 12번이었나? 10, 11, 90, 12번. 나왔어. 이게.
아, 보면 알아요. 진짜 나왔어. 그러면은 봐봐. 이거 또한 무슨 수열이라는 거야? 등비 수열이라는 건데 증명을 해볼게요. 왜 등비지? 아이, 뭐 증명하면 되지. 아, 짠, 짠. A1 플러스 A2는 뭐야? A1 플러스 A1의 R이죠. 그럼 A1을 묶어. 1 플러스 R이지? 그 다음 A3 플러스 A4는 뭐야? A1의 R의 제곱 플러스 A1의 R의 세제곱이지? 어떻게 묶여? A1의 R의 제곱이랑 1 플러스 R을 묶이니 여기 얼마를 곱하면 되는 거니? 곱하기 R의 제곱이죠. 그러면 A5 플러스 A6도 어떻더라? 뭐 쭈룩 나오고 R의 제곱 곱하면 되겠죠. 그럼 이거겠지. A1의 R의 4제곱에 1 플러스 R이겠네요. 뭐 이렇게 예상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가겠다. 그래서 등비수열끼리 더해도 되는 경우가 있더라. 언제? 등비가 같다면, 공비가 같은 경우에는 참이란 얘기야. 일반적인 경우 안 되지만 되는 경우는 공비가 같을 때만 된다라는 거죠. 넘어갈게. 중간항부터 계산하는 유연성. 중간항부터 계산하는 유연성. 유연성. 보면은 자, 일곱 번째 항이야. 일곱 번째 항에서 아홉 번째 항 갔는데 R을 몇 번 곱하면 돼요? 두 번 곱하면 되지. 굳이 첫 번째 항에서 출발 안 해도 된다는 얘기. 일곱 번째 항에서 다섯 번째 항으로 가려면 R을 거꾸로 곱하면 되지. 역수로 곱하면 되지. 그렇다면 이걸 통해서 알아낼 수 있는 게 뭐냐면 A의 9은 A의 7 곱하기 R의 9-7이죠. 9-7. 왜 두 번 곱한 건데 이걸 9-7로 쓸 수 있잖아. 그러면 여기 각각의 양변에 A의 7로 나누면 A의 7분의 A9는 R의 9 빼기 7이지. 그래서 다음과 같은 일반적인 결론이 내려질 수 있다는 거지. AM분의 AM은 뭐야? R의 n-n이구나를 바로 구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아주 유용하겠죠? 바로 공비를 구해낼 수 있어요. 어, 그렇군요, 선생님. 예. 넘어가자. 자, 등비중항입니다. 등비중항. 등비중앙이 아니고 등비중항이에요. 예전엔 등비중앙이었는데 이제 등비중항으로 바뀌었죠. 근데 그렇게 보지 말라고 했지. 뭐라고 보라 했지? 관계식 세우는 거라고, 이거는. 아, 물론 공식으로 써야 될 때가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관계식을 세우느냐 아니냐야. 자, 0이 아닌 세 수가 있어요. ABC가 있는데 이 순서대로라는 말이 있어야 돼. 이 순서대로라는 말이 있어야 돼. 그럼 이거 등비수열을 이룰 때 B는 A와 C의 등비중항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A와 B는 이웃한 두 수열이니까 그거의 B가 같고 뭐 B와 B분의 C랑 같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크로스 곱해가지고 B제곱은 A 곱하기 C가 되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기억해도 좋지만 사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관계식을 세우는 게 있는데 그건 좀 이따 보여줄게. 일단 이거 점화식을 먼저 보면 이 순서대로는 말을 쓰지 않고 AN, AM 플러스 1, AM 플러스 2가 등비수열이라는 말을 이런 식으로 썼다는 겨. 그럼 이건 뭐야? 등비수열인데 이 순서대로 등비라는 걸 알려주는 거지.
뭐 이걸 ABC로 보면 돼. B제곱은 AC잖아. ABC, B제곱은 AC. 아, 그렇군요. 이게 뭐야? n번째 항, 그 다음 번째 항, 그 다음 번째 항. 이게 단점이 뭐지? 등비수열, 이 순서대로 등비라는 걸 알려주지만 공비는 모르죠. 그거는 어떻게든 알아내야겠지. 자, 등비 중항의 핵심이 바로 이거죠. 셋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셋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세 개 다 골라도 돼, 이거는. 뭐, 따딴딴딴 세 개 중에 그래도 제일 괜찮은 게 뭐지? 이 가운데 있는 녀석이죠. 요거 R분의 A, A, R, A, R. 이렇게. 그렇죠. 괜찮아. 그렇지? B제곱은 A, AC니까. 그렇죠. 자, 이거 두 번 제곱한 거, 이거 곱하고 이거 곱하면 A제곱끼리 같죠? 등차는 뭐였어, 등차는? 등차는 뭐였지? 등차는? 아, 이거 열 때마다 무서워. 아무것도 없네. 자, A가 있어. 이 순서대로 등차라는 말은 이거야. 알았지? 이 순서대로 등차구나. 이것도 맞는데 이게 더 중요하다고. 라는 거를 나래는 알고 있잖아. 너 어제 들었잖아요. 기억나니? 그새 까먹었어? 4, 7, 11 기억 안 나? 4, 7, 11 했잖아, 어제. 4, 7, 11. 네, 그거 방과후 강의 보면은 맨 마지막 문제가 그거거든요. 그 등차 종합 문제 있어요. 그거 시간 되시는 분들 한번 보세요. 관계식 세우는 거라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보는 거다. 네, 아무튼 그래서 등비 중항에 세 가지 놓는 법을 알려드렸어요. 시기 적절하게 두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개념입니다. 등비수열의 합이죠. 등비수열의 합. 봅시다. 첫째 항이 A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정의를 하신다면 공비가 1이 아닐 때는 SN은 1-R분의 A 곱하기 1-R의 N제곱이고 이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공비가 1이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거죠. 그 수열이지. 2가 n개 있는 거, 2가 n개 있는 거. 그래서 이거는 R이 1일 때 첫째 항이 A라고 한다면 1항부터 n항까지 합이니까 A가 n개 있는 거니까. 그래서 n 곱하기 A겠죠. 그 증명을 해볼 건데요. 증명은 두 줄로 끝납니다. 잘 봐. SN이 있어요. 등비수열의 합이야. A1 플러스 A1 곱하기 R 플러스 A1 곱하기 R의 제곱 또 A1 곱하기 R의 n-1까지.
따라단딴딴 n까지 하면은 여기에 뭐 하면 돼? R을 딱 곱해요. R을 곱해버려. 그럼 어떻게 되지? R 곱하기 SN 한 다음에 여기 R을 이렇게 곱했으니까 SN에 내가 여기서부터 안 썼지? 이 순서 짝 맞추려고 이렇게 딱 맞춘 거야, 일부러. 그러면 어디에서 딱 끝나요? A 1 곱하기 R의 N제곱으로 끝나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를 워라라라라로 빼버리면 그러면은 1-R의 전체 곱하기 SN이 되고 A1만 남고 짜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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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어지고 없어지고 A1R의 N을 빼는 거죠. A1R로 묶으면 1-R의 N제곱이니까 여거랑 여거 뭐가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보여야 되는데 SN이 보이죠? SN 1-R로 나누면은 우리가 원하는 등비수열의 합 공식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다음과 같이 나눌 수 있다는 거고, 이거를 외울 때는 이렇게 외워야 해. 자, 따라 읽기다. 공비 마이너스 1분의 첫째 항의 공비의 항의 개수 마이너스 1. 알겠어요? 자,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공비 마이너스 1분의 첫째 항의 공비의 항의 개수 마이너스 1. 항의 개수. N이 아니야. N으로 외우지 마. N으로 외우면은 끝항이 N이면 N으로 쓴다니까? 나중에 보여줄게. 이거 항의 개수다. 왜냐고 물으신다면 다음 문제를 보시면, 자, 예제 문제야. 자, 여거랑 여거를 더하래요. 등비수열을 합으로 나타내래. 선생님, 저는 다 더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시지, 그래. 어? 못 더해요? 그러면은, 자, 이거 먼저 더할 건데. 자, 2-1, 뭐야, 공비가 얼마야, 이거? 이 수열의 공비는 얼마야? 2지? 2-1, 공비 마이너스 1분의 첫째 항 얼마? 1 곱하기 2의 항의 개수 몇 개? n-1이 아니야. 몇 개야? n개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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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이 뭐야? 2의 0제곱이잖아. 2의 0제곱, 2의 1제곱, 2의 2제곱, 2의 3제곱. 0, 1, 2, 3, 땡땡땡! 어디서 끝나요? n-1로 끝나죠. 그럼 0에서부터 n-1개라는 거니까 결국 몇 개라는 거야? n개지. n-1 빼기 0 플러스 1이니까. 그래서 공식을 외울 때 n으로 외우면 안 된다. 항의 개수 정확히 따져야 돼. n-1. 자, 그럼 이거 봐요. 이거. 1 마이너스 공비. 이거는 반대로 했지, 내가 일부러. 이거는 공비 마이너스 1로 했는데 이건 왜 1 마이너스 공비를 했어요? 아, 그거 마이너스 처리하기 귀찮으니까. 아, 굳이 뭐 해도 나중에 마마 돼가지고 풀이 되긴 하는데, 아이, 보기 좀 껄끄럽잖여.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항 얼마야? 2분의 1 괄호 열고 1 마이너스 공비분의 항의 개수 몇 개? N개 아니라고. 몇 개야?
n-1개죠. n개라고 했다고 n개로 쓰면 안 된다고. 왜 n-1개지? 2분의 1은 몇 제곱? 1제곱, 2제곱, 3제곱에서 몇 개로 끝나? n-1개로 끝나니까 n-1개인 거죠. 그럼 진짜 한 개수로 외우세요. 이게 안 헷갈려요? 그러면 2분의 1이랑 2분의 1 착착 지워지고 2-1은 그냥 1이니까 2n 빼기 1 플러스 1 마이너스 2분의 1의 전체 n-1 제곱이니 마이너스 1과 1이 착착 지워져가지고 답이 이게 되는 거죠. 아, 이렇게 하는군요. 네. 자, 마지막이요. 자, 수학자들이 저 1 마이너스, 아, 훔쳐라. R-1분의 A1을 쓰기 귀찮아가지고 저런 식으로 표기를 했다고는 하는데 저건 참고용으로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나중에 미적분 급수 배울 때 또 나올 거예요. 저 표현 방법. 가지! 오늘 배운 개념이었어요. 끝! 교과서 피자. 사실 진짜 끝난 게 아니지. 교과서 펴야지. 교과서 137페이지. 137! 137? 한숨 쉬어. 힘들지? 137페이지 몇 문제? 다섯 문제. 푼다, 안 푼다? 푼다. 넘어가자. 141페이지 몇 문제? 네 문제. 푼다, 안 푼다? 푼다. 아홉 문제를 해결해보자. 137페이지랑 141페이지. 시작. 해봅시다.